중대장님,
포병전은 어떻게 돼?
후퇴 명령입니다.
그러니까 후퇴해. 명령이다. 더 늦으면 다 끝이야. 당장에 말 좀 들어 임마. 하실 수 있습니다, 사장님.
중대장 리용국.
여태 뚫지 못했어?
잔당들이 도착 시작했습니다. 곧 점령합니다.
내가 평양을 떠나오던 날 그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팔월 십오일 전까지 반드시 부산을 점령하라고 내게 직접 명령하셨어.
누가? 네? 우리 칠육육 부대는 곧장 포항으로 진격한다.
지원병력을 왜 보내주지 않은 겁니까? 포병 지원 사격을 왜 중단한 겁니까? 강대위. 지난 사십 일 동안 우리 삼 사단은 후퇴밖에 한 게 없습니다. 후퇴라면 이제 지겹습니다. 연합군은 언제 오는 겁니까? 이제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겁니까? 부산까지 가야 되는 겁니까? 그 다음엔 바다의 풍덩입니까?
우리 삼 사단은 지금 즉시 낙동강 전선에 투입된다. 인민군 오 사단과 십이 사단과 십오 사단이 지금 낙동강 전선으로 결집하고 있어. 그걸 분쇄하라는 상부의 명령이야.
그러면 여기 포항은 어느 부대가 지킵니까?
아, 수고하십니다.
뭡니까?
다름이 아니라 뭐 저놈 아들이 그 산미서로 소년원에 갈 아들인데 그 소년원에 갈 바에는 뭐 그 병에 지원해가 뭐 신나게 빨갱이들하고 뭐 싸우고 시작하는데 뭐 저런 놈들이라도 좀 받아주실랍니다.
제군들은 이제부터 학도병 중대로 편성된다. 학도병 중대는 이 개 소대로 편성된다. 중대장은 이 앞에 있는 오장범이 한다. 우리 삼 사단 사령부는 지금 즉시 낙동강 전선에 투입된다.
여서 우리가 개를 지키라는 겁니까? 우리끼리만요.
그렇다.
강을 건널 그 무슨 수가 있습니까?
칠육육 돌격부대 최소 무장으로 헤엄쳐 도강한다.
네, 들었습니다. 헤엄쳐 도강하겠습니다.
땅 그 부대는 돌아서
저 지금부터 학도병들은 일 소대, 이 소대로 나뉘어서 작업을 시작...
왜 씨부랬어 너? 큰 소리로 말해라. 하나도 안 들린다.
그래도 대장 말 들어라.
강석대 대위의 명령이다.
명령? 명령이면 왜 되는데? 어?
즉결 총살이다.
나는 여덟 발 쏘고 실전에 투입됐지만 너희들은 딱 한 발뿐이대. 그러니까 왜라고? 한 번 더! 어이, 담배 끄라마.
그래도 그런 소리 못 하는데 내한테.
뭔 말이 많노? 소대장 말이 말 같지 않나?
죽고 싶나니?
뭐라고?
열받네. 양담배 대고 새끼야.
숲에선 담배 냄새가 십리도 간다.
새끼 쫄기는.
엎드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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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!
오장범입니다. 그 새끼는 정찰 좀 거야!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삼십 분마다 상황 보해! 지원병이고 경찰이야! 겁먹지 말고 있어! 여기서 두 시간 거리야! 두 시간만 버텨! 두 시간만! 이상!
쏴라.
대대장 동지, 대대장 동지.
다 죽여버리겠어. 모조리 찢어 죽여버리겠어.
포격 앞으로!
사격 개시! 동무, 방불한 동무!
이런 불상사가 없길 바랬는데 참 안타깝소. 하지만 어쩌겠소. 동무는 남조선에서 태어났고 난 북조선에서 태어난 것을. 고생 수태했소, 오장범 동무.
이 갓나 새끼.
자, 찍는다. 하나, 둘, 셋.